어, 작가 이창현 씨가 지은 내 마음속의 울림이라는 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브라운관 티비가 고물상에 있으면 고물, 백남준에게 있으면 보물. 마이클 조던은 야구계에 있을 땐 고물, 농구계에 있을 땐 보물. 고물과 보물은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 당신은 어디에 있을 때 보물인가? 이 말처럼 어떤 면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본질의 문제가 아닌 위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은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 죄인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이 삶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만약 정욕의 자리에 가 있으면 죄 짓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리는 이 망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시편 일 편을 보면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이 복된 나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 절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이 증거하는 것처럼 이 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이유는 시냇가에 심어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나무가 사막에 심겨졌다면 아마 메말라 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라는 본질은 똑같지만 어디에 심겨져 있느냐에 따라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보물이 될 수도 있고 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을 보면 교회가 온 백성에게 이 칭송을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의 모습은 칭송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언가 교회가 서 있는 위치가 잘못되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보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에 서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고물로 취급받을 위치에 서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우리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성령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고 있느냐를 설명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또 그 복음이 얼마만큼의 열매를 맺었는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잘 살펴보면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교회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도행전의 구조와 내용을 보면 사도행전은 모두 이십팔 장으로 되어 있는데 주후 육십 년 이후에 누가복음의 저자이기도 한 의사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보낸 이 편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이 절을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여기 보면 먼저 쓴 글을 말합니다. 이 내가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의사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예수님의, 예수님을 자세하게 소개하는, 즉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자세하게 소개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그게 바로 누가복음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교회가 어떻게 생성이 되고 그리고 복음이 어떻게 이 세상에 퍼져나갔는가, 이거를 이제 설명하면서 쓴 편지가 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하나의 성경으로 이 둘 성경이 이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째는 일 장부터 칠 장까지로 이 유대인을 중심으로 한 이 선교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주님은 구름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내가 간 후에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요한복음을 보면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고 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수 있지만 내가 하늘나라에 가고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이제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때 필요한 거는 성령입니다. 즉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가는 것이 더 낫다. 그리고 내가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근데 이 약속대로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을 힘입는 사람들이 무엇을 합니까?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도를 받아 모인 성도들이 세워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복음을 전하던 스데반이 사도행전 칠 장에서도 순교를 당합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즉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 예루살렘 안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 중심의 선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부분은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인데요. 이때는 선교 전환 과도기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유대인 중심의 선교가 이방인 선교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가를 설명해 놓습니다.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서 팔 절에서 말씀했듯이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너희는 가라 라고 했는데 어, 그 당시 사도들을 위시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어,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어, 주님은 반드시 너희가 성령을 받게 되면 가라고 했는데 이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어, 왜 가기 싫었을까요? 이대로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대로 신앙생활하고 그냥 이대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그냥 이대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우리가 사는 게 성도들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가기를 싫어했던 것이죠. 이대로가 좋다고 안주하며 나오는 것은 게으름, 나태, 타락입니다. 지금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좋다. 야, 우리끼리, 우리끼리 함께 하자. 그러면 편하고 좋다. 그런데 이런 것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좋을 것 같지만 얼마 가지 못합니다. 마치 고인물이 썩는 것처럼 반드시 그 안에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교회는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나가야 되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어, 교회는 계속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이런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구제로 인한 문제가 생기게 되죠. 예루살렘 교회에 두 종류의 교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인 교인입니다. 로마가 얼마나 핍박이 있었습니까? 로마의 지배 그 속에서도 이들은 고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즉 핍박을 견뎠다는 것이죠. 핍박을 견디면서 고생고생하면서 그 자리를 지킨 사람입니다. 뭐 일제시대 일제의 핍박이 있었지만 정말 그 핍박을 받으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사람이 교회 안에 한 부류입니다. 또 하나는 헬라말을 하는 유대인 이 그룹입니다. 이들은 외국에 살다가, 즉 고난과 핍박이 있으니까 잠시 이것을 피했다가 외국으로 망명을 했다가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역이민을 하여 들어온 한 그룹입니다. 이 두 부류의 그룹이 한 교회에 있습니다. 그럼 누구의 목소리가 클까요? 당연히 고난을 겪고 이것을 견디면서 끝까지 버텼던 사람들이 당연히 목소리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그룹 사이에 문제가 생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두 종류의 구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주말 구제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열네 끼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는 현금을 지급을 합니다. 왜 열네 끼일까요? 일주일이면 칠, 삼에 스물한 끼인데 열네 끼를 사 먹을 수 있는 현금을 지급합니다. 당시 사람은 하루에 두 끼를 먹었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을 보면 하루 세 끼를 먹으면 뭐라고 했을까요? 조선시대 하루에 세 끼를 먹으면 이 먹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끼만 먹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에 두 끼씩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해서 이 열네 끼를 사 먹을 수 있는 식사비를 주말에 지급을 합니다. 두 번째는 매일 구제입니다. 이 매일 구제의 대상은 고아나 과부나 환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구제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구제를 덜하니 덜하니 이런 말이 이제 생기죠. 히브리 사람, 히브리 유대인들 아니면 헬라말을 쓰는 두 유대인 그룹 사이에 왜 우리는 구제를 적게 하느냐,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바로 안으로 굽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원래 교회에 있었던 성도들을 좀 더 과부들을 좀 더 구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헬라 사라 헬라 성도들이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제로 인해 교회가 문제가 생깁니다. 이 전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할 때는 그런 문제가 없었는데 안주하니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유대와 사마리아를 지나 이 땅끝까, 땅끝까지 향해서 너희가 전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한 겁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고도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반드시 교회에 문제가 생길 거니까 너희들 그렇게 있어서는 안 되고 너희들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가라고 했는데 안 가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의 방법이 바로 이 핍박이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보면 사울은 그가 죽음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스데반이 죽고 나서 이제 큰 핍박이 있게 됩니다. 이런 핍박이 오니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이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흩어지는 곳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은 흩어져 갔던 그곳에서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흩어지고 나서 보니 그때서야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던 것이죠. 그래서 핍박으로 흩어졌지만 자기가 어디에 있든지 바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 선교의 방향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과정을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방향을 틀기 위해 하나님이 준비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바울입니다. 구 장에서 바울이 회심을 하게 되고 십 장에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죠. 그리고 고넬료의 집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유대인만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사랑하시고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이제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인데요. 이제 이방인에 대한 복음의 내용들입니다. 이방 선교를 담당한 핵심 인물이 바로 이 바울이죠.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베냐민, 베냐민 지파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바울이 태어난 시기를 학자들은 대체로 주후 사 년경이다라고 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일 년, 구 년으로 보기도 하는데 평균적으로 사 년으로 봅니다. 바울의, 바울의 유대식 이름은 사울이었고 로마식 이름은 바울입니다. 후에는 이제 바울이 더 알려진 이름이 됩니다. 주 십 년경에 가말리엘 문화에 들어가 그가 공부를 하면서 바리새인이 됩니다. 그리고 삼십이 년경에 다메섹으로 가다가 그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삼십오 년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고 거기에서 교제하고 안디옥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주 사십칠 년에서 사십구 년까지 약 이 년 동안 전도를 하는데 이게 제일 차 전도 여행이고 거리로는 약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어, 움직입니다. 사십구 년에서 오십이 년까지 약 삼 년에 걸쳐 제이 차 전도 여행 약 오천 킬로미터를 이동을 하죠. 그리고 오십삼 년에서 오십팔 년까지 약 오 년 동안 약 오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어, 다니면서 전도를 합니다. 이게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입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서 주 육십팔 년경에 사도 바울은 순교를 합니다. 이 내용이 이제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행전에 우리가 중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오늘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가야 한다. 예루살렘 교회가 우리의 롤모델이다. 예루살렘 교회를 본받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이 예루살렘 교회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지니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사십칠 절을 보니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 교회 가면 행복합니다. 교회 가면 사랑이 가득합니다. 서로 돕고 화목합니다. 이런 소문이 나니 세상 사람들이 칭찬을 하게 되죠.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의 모임을 가도 이런 예루살렘 교회 같은 곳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칭찬을 합니다. 야, 정말 저 교회는 정말 대단한 교회다. 야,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그러니 당연히 믿는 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멋진 교회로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교회, 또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교회. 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입니까? 저는 대광교회도 정말 예루살렘과 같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똑같은 모습은 우리가 어, 그렇게 모습으로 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노력한다면 정말 비슷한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교회 안에서는 서로서로 또 사랑하고 도와주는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이루는 우리의 대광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가 잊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교회가 되었냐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보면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런 교회로 세워졌느냐라는 것입니다. 모든 교회가 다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지만 어떻게 이런 교회가 되었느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즉 모든 사람이 오직 기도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성전 정화 사건이 두 번이 있습니다. 두 번 성전을 정화하셨는데요. 십자가를 달리시기 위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 주님은 왜 일을 하셨을까요? 왜 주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그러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제사용 제물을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먼 곳에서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당연히 이 성전 안에서 제물을 파는 사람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물에 흠이 있거나 또 제물에 상처가 있는 제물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멀리에서 그 제물을 끌고 뭐 지금같이 뭐 자동차가 있으면 차에 싣고 뭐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면 되겠지만 뭐 그때는 줄을 잡고 끌고 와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뭐 하루에 오는 것도 아니고 며칠을 걸려서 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어, 그런 일들이 어, 내가 원하지 않지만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성전에 와서 제사장이 이 제물은 안 된다. 아, 그러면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이날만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는데 이게 안 된다고 하니, 그래서 성전 안에는 제물을 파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성전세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통용되는 화폐는 로마 화폐입니다. 그런데 성전세는 히브리 화폐로 내야 됩니다. 히브리 화폐는 사회에서 통용되는 화폐가 아닙니다. 그런데 성전에 와서는 히브리 화폐로 내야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또한 성전에 있어야 합니다. 이 성전세는 반드시 내야 되는 건데 내가 준비하지 못했을 때 이것을 대신 바꾸어주는 또 그런 사람들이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독서를 합니다. 독서를 하시죠. 왜 그러셨을까요? 우선순위가 뒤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을 위해 흠없는 제물을 적절한 값을 받고 준비하는 사람, 돈을 바꿔주는 사람 필요한데 그들은 이런 선한 행위보다 이득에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득에 더 관심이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책망을 받은 겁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함께 봉독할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성령을 받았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방언을 말하고 그 방언으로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가가 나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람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기 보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가 된 사람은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였습니다. 이 회개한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십이 절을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또 사십육 절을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서 뭘 했을까요? 그냥 서로 이야기만 했을까요? 밥만 먹었을까요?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대로 그들은 기도하고 찬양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에 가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육 장에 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구제로 인한 분쟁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육 장 삼, 사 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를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여기 보면 사도들이 구제는 선택된 집사들에게 맡기고 자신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고 말을 합니다. 즉 이 전까지는 사도들이 구제를 했습니다. 뭐 구제가 한두 명이겠습니까? 얼마나 많겠습니까? 핍박도 있었고 뭐 전쟁도 있었고 고아, 과부, 환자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도들이 일을 하니 기도할 시간이 없고 말씀을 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제는 집사들에게 맡기고 이제 기도와 말씀에 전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를 보면 사도행전 이 장과는 다릅니다. 성도들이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후를 보면 사람들은 다른 곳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기도하겠다라는 말을 보면은 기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우리가 기도하겠다. 이전에는 기도를 못했으니 이제는 기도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이 사도행전 이 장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오 장의 육 장의 모습입니까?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 사도행전 이 장, 정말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는 그 상황입니까? 아니면 오 장과 육 장처럼 기도하지 못하고 정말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이 장의 모습을 갖고 있으니 백성에게 칭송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 장, 육 장처럼 교회 안에 문제가 있는데 어느 누가 교회를 칭송하겠습니까? 문제 있는 교회는 어, 세상 사람들이 어, 칭송하지 않습니다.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 문제가 정말 어, 당연한 문제이고 정말 교회 안에서 반드시 꼭 거쳐가야 하는 문제라고 해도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그 교회를 칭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는 우리 교회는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제 오 장, 육 장에 있습니까? 문제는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로 가득한 교회가 문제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 마음에 찔림이 있었죠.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말씀이 들어오니 야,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야, 어디 어찌해야 되는가? 그들은 어찌할꼬 어찌할꼬 말을 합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칭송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렇지 못하면 교회가 교회 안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성도들이 세상으로 나가니까 이 칭송보다는 이제 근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회개하고 내가 어찌할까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들이 세상으로 나가니 당연히 칭송을 받겠죠. 그런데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으로 나가니 칭송받을 수가 없고 근심거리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내가 회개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사는 겁니다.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교회가 교회답고 또 성도가 성도다운 모습을 가지려면 성령 충만하여 기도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은 다 받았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이 너 성령 받았냐, 뭐 언제 받았냐 이렇게 말을 하지만 어, 저도 언제 받은지 모릅니다. 어, 네 구원 언제 받았냐? 어, 저 구원 받은 날짜 잘 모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이런 걸 물어보는데 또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단들도 있습니다. 이걸 기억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어, 그런 이단들도 있기는 하는데 어, 우리에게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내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함으로 내 삶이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어, 내가 입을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 그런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어, 세상의 희망이 되고 그 교회는 행복한 교회, 그리고 행복한 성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봤는데 이 사도행전 이 모습 우리가 보면서 정말 우리 대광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교회, 그리고 온 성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